우리 미라클님들 참으로 반갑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우리 미라클님들을 위한 최면 독서, 이곳은 미라클 리딩입니다. 저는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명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편한 곳에 앉거나 매트에 누우세요. 준비되셨나요? 자, 오늘도 너무나 애쓰셨고 그리고 편안하게 주무시기 전에 나의 몸과 마음에 감사하다라고, 그리고 너는 충분하다. 지금 이대로도 아무것도 안 해도 충분하다라고 의식을 한번 보내보세요. 정면에서 상위 십오 도 정도 위를 바라봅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이 초 멈춤 내쉬세요. 눈이 깜빡거리거나 따끔거리면 편안하게 눈 감으셔도 됩니다. 힘을 쭉 빼고 다시 한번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나의 몸은 점점 더 이완이 되고 긴장이 풀어져 편안합니다. 오늘도 내 심장에게 감사하다라고 의식 한번 보내보세요. 시원한 산소를 내 몸 구석구석 산소, 산소를 내 세포 하나하나 다 채워준 심장에게 감사하다라고 의식 한번 보내봅니다. 그리고 나의 간을 통해서 피로를 회복해준 나의 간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의식 한번 보내보세요. 나의 뇌에게 오늘 해야 할 일을 끝까지 다 맞춰준 뇌에게 감사하다. 온몸 구석구석 기관에게 감사하다. 나의 눈과 코, 귀, 입, 감각기관에게 감사하다. 그리고 반짝반짝 빛을 내기 때문에 나의 에너지를 지금은 다 끄셔도 됩니다. 눈을 감으셨기 때문에 나의 에너지 감각은 이제 충전 중입니다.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나의 의식은 늘 깨어있어서 해석하기 바쁘지만 나의 몸을 통해서 나의 몸의 언어는 지금 너무나 편안하고 이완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현재 의식과 무의식이 동시에 있을 수 있어요. 이걸 자각하고 있습니다.
자각하면서 꿈을 꾼다고 자각몽이죠. 이 현재의 의식과 무의식이 동시에 있는 지금 시간에 우리는 깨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때 깨어남이 일어난다고 하시는데 이때 나를 볼 수 있는 지각이 생기는 겁니다. 현재 의식 상태에서 무의식을 보는 거기 때문에 가장 기초적인 힘이 있어야 이 상태를 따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힘이 없는 상태는 그냥 무의식으로만 잠입되고 자각몽이 일어나려면 힘이 있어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현재 의식이 있기 때문에 나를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 채널러 수아님의 지구는 영혼의 학교다 입니다. 수련 상태가 가장 좋으려면 일단 빛이 안 들어와야 된대요. 빛이 전혀 안 들어온 상태에서 외부 자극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깊게 무의식으로 들어가지면 잠재의식까지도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잠자는 상태에서 삼매에 든다는 겁니다. 의식에 집중을 하세요. 몸은 이미 이완됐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의식이 의식을 컨트롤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식만 컨트롤하면 되는 겁니다. 몸은 놔두고. 지금부터가 긴장이 완전히 풀어지는 단계입니다. 이 상태에서 무의식 정리가 들어갑니다. 의식이 자체적으로 정리가 들어가는 거죠. 의식이 정리가 되면 그 다음 몸 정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독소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독소는 접지된 부분, 바닥에 닿는 곳부터 빠져나갑니다. 내 몸이 느껴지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그 다음 단계가 바로 무경계를 체험하는 겁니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의 경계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 세계와 내가 분리되지 않았음을 아는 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지각하게 됩니다. 고차원의 에너지가 들어오기도 하고 연결되기도 하죠. 그래서 음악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오면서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뇌하수체를 뚫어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이러한 새로운 에너지와 고차원의 연결을 통해서입니다.
온전한 나를 느껴봅니다. 이 참나, 진아를 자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전히 나 자신으로 있는 것, 이 자리에 있습니다. 서서히 양기가 들어옵니다. 바로 해가 떠오르면서 몸에 햇볕이 조금씩 들어오며 세포들이 깨어납니다. 그 햇빛은 말초신경부터 스며들어 맨 마지막에 뇌세포까지 들어옵니다. 머리가 맑아지면서 의식이 표면으로 들어섭니다. 그리고 다시 피부도 깨어납니다. 사람에겐 에너지장이 있고 안테나가 있습니다. 안테나로 리딩이나 channeling이 되는데 한국말로는 기감이라고 하는데 기감은 기를 느끼는 거고 이를 해석하는 게 리딩입니다. 그리고 channeling이란 인간과 다른 차원의 존재 사이에 이루어지는 일종의 상호 영적 교신 현상을 말합니다. 티비나 라디오 채널을 돌려 주파수가 맞으면 특정 방송이 나오듯 초의식 상태에서 서로 파장이 동조되면 고차원적 존재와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channeling을 행하는 사람을 보통 channeler라고 하죠. channeling은 수로를 타듯 의식의 흐름을 따라 막힘없이 글을 쓰는 기법으로 저항을 막고 무의식에 감추어져 있거나 억압되어 있는 정서 혹은 사고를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channeling을 이루어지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channeler가 완전히 의식을 비우고 트랜스 상태에 빠진 채 다른 차원의 존재가 channeler의 육신을 빌려 음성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방법이고, 둘째는 channeler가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텔레파시의 형태로 상호 교신의 메시지를 주고받는 방법. 세 번째는 channeler가 의식이 있는 채 자동 기술 형태로 메시지를 주고받는 방법입니다. 이 중에 세 번째 방법을 저널 치료에 적용한 것이 자동 글쓰기입니다. 의식의 흐름 글쓰기나 반자동 글씨에서 나타나는 효과와 비슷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책, 지구는 영혼의 학교다는 두 번째, 바로 channeler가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텔레파시의 형태로 상호 교신의 메시지를 주고받는 방법으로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왜 눈물이 날까요? 여기 있으면 치유가 되면서 눈물이 납니다. 인간의 많은 부분이 퇴화되었습니다. 외부 자극에 바로바로 반응하고 감지되는 게 정상인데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무감각해지는 건 세포가 망가져 그렇습니다. 연결되는 부분들이 끊어져 있어 신호 전달이 안 되고 있습니다. 신경 전달 물질이 잘 흐르기 위해서는 인체 에너지가 정상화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데 신경 전달 물질은 혈관을 통해 혈액이 전달되는 게 아니라 에너지 파동으로 전달이 됩니다. 몸을 실제로 작동시키고 움직이고 정상화하는 기능은 뇌로 가는 세포와 신경 전달 물질의 유기적인 관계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모든 것은 뇌를 통과하는데 그때 가장 중요한 게 연수입니다. 거기가 정상화되려면 모든 세포들이 살아서 움직여야 합니다. 거기가 정상화되려면 모든 세포들이 살아 움직여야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안 움직이기 때문에 뇌가 퇴화해버려 다른 장기들까지 작동할 필요가 없구나 라고 판단하고 작동을 멈춰버리니까 위도 안 좋아지고 장도 안 좋아지고 장기들이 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뭘 먹어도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음식물을 먹으면 그 영양소들이 모든 분자나 원소들로 분해가 되어야 정상이고 그 상태로 흡수를 해야 정상인데 세포들이 움직이지 않으니 흡수를 못합니다. 음식물을 먹으면 그 영양소들이 모든 분자나 원소들로 분해가 되어야 정상이고 그 상태로 흡수를 해야 정상인데 세포들이 움직이지 않으니 흡수를 못합니다. 많은 문제들이 혈관 문제가 아니라 뇌와 신경세포의 문제인 겁니다. 질병의 구십 퍼센트는 에너지적인 문제로 발생합니다. 파동으로 에너지를 제대로만 돌리면 거의 완치가 됩니다. 대체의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인체가 어떤 시스템으로 작동을 하는지에 대해 이해가 필요합니다. 인체는 물질 이전의 에너지이니 에너지가 있어야 에너지로 인체를 돌립니다. 기공이나 태극권이 에너지를 돌리기 때문에 몸에 좋은 겁니다. 음악을 예로 들면 내가 어떤 소리에 민감하고 편안해지는지 알아가는 게 바로 자기 파동, 자기 주파수를 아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람의 목소리도 톤과 속도가 있는데 톤이 바로 파장이고 속도가 파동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인식하는 건 시각입니다. 시각적인 게 가장 큽니다. 눈을 통해 들어온 건 우뇌에 저장되고 우뇌에 저장한 걸 좌뇌로 가져가 분석을 하는 겁니다. 좌뇌의 기능은 거의 분석입니다. 이게 다시 뇌의 중앙을 통해야만 가슴으로 내려와 받아들이게 됩니다. 마약이 시각부터 흐리는 겁니다. 그러니 완전 잘못 들어가는 겁니다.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잘못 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 대부분 마약 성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들어가 가슴까지 들어간 거는 바꾸기 힘듭니다. 가슴까지 받아들여지면 그 다음 단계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초신경이 다 손끝, 발끝에 있는 겁니다. 좌뇌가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없게 분리시키는 게 화학 첨가물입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분석과 판단을 할 수가 없죠.
따로따로 논다는 건데 화학 첨가물이 그렇게 만듭니다. 가공식품을 많이 먹은 아이는 주의력 결핍 장애가 생깁니다. 뇌 자체가 신호체계로 움직입니다. 뇌와 인체 시스템이 신호체계 속에서 각각의 신호로 움직입니다. 이 신호체계를 깨뜨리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전자파입니다. 전자파로 인해 건망증도 생기고 전자파의 영향이 가장 큽니다. 건망증, 기억력 장애, 심해지면 치매로 진행이 됩니다. 사회생활에서 나를 나타내야 할 때 식도가 좋지 않으면 소심하고 소극적이 됩니다. 뭐든 어떤 일을 하려면 내가 나서서 해야 되는데 식도가 안 좋으면 소심해지고 소극적으로 됩니다. 나를 표현하는 걸 잘 못하게 됩니다. 게다가 말도 잘 못하게 됩니다. 위는 정체성입니다. 위가 안 좋아지면 우유부단해지고 신장은 결단력, 췌장은 유연한 사고와 관련이 있습니다. 고집 센 사람들이 췌장이 다 안 좋습니다. 십이지장은 순발력, 순간순간 판단을 잘해야 되는데 그게 떨어지면 사고가 많이 납니다. 췌장과 십이지장이 안 좋으면 거기서 소화가 안 된 것들을 대장이 다 안고 가니 대장이 안 좋아집니다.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빨리빨리 문화가 대장을 안 좋게 만들었습니다. 성급함이 대장을 긴장시키고 대장이 긴장되면 부풀어 오르고 배가 나오게 됩니다. 대장 안에서 작동해야 할 미생물들이 대장이 긴장하니 자꾸 오류가 나 대장이 안 좋아집니다. 직장은 포기를 잘하면 좋아집니다. 내가 끝장을 내야지 이러면 직장이 안 좋아집니다. 포기를 빨리빨리 하는 게 직장을 좋아지게 합니다. 직장, 항문이 망가지면 위쪽 장기들이 다 망가집니다. 가스가, 독소가 배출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일단 독소가 항문으로 배출이 되어야 합니다. 밑에서 배설이 되어야만 위쪽 장기들이 좋아집니다. 독소가 배출이 안 되면 위쪽이 구겨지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독소가 배출된다면 장기들이 펴집니다. 자, 우리나라의 시스템이 한국인들을 급한 성격으로 만들고 몸도 안 좋게 만듭니다. 시스템만 바꿔도 모든 회사 자유롭게 돈도 순환이 잘 됩니다. 경제가 좋아집니다. 우리 모두 너무 급하게 했다면 이제는 조금 천천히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미라클님들 위해서 오늘 읽어본 책은 지구는 영혼의 학교다 였습니다. 수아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그곳에서 편하게 지금 이곳으로 되돌아 나오려면 제가 숫자를 거꾸로 세겠습니다. 다섯부터 제로까지 셉니다. 다섯, 이제 우리 미라클님들은 순환이 돼서 좋은 파동으로 회복이 됩니다. 넷, 우리 미라클님들은 에너지입니다. 셋, 미라클님들은 눈을 뜨면 세상이 밝아집니다. 둘, 우리 미라클님들 시각, 청각이 좋아졌습니다. 하나, 미라클님들은 최면 후에 너무나 행복해집니다. 하나, 우리 미라클님들은 기적입니다. 제로, 이제 눈 뜨셔도 됩니다. 자, 어떠셨어요? 괜찮으시죠? 네, 오늘도 여러분의 존재 아주 사랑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읽어본 지구는 영혼의 학교다. 우리 분의, 우리 미라클님들의 영혼이 반짝반짝 빛나는 지금 이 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